Ing이 많이 온다. 우리 외웠잖아요. Give ing. Find도 잘 나와요. 거기다가 서비스를 몇 개 정리합니다. 자, leave. 다음에 밑줄 쫙쫙 공식 시작.
쫙.
O OC.
OC.
Leave가 원래 떠나다, 남다. 이런 게 제일 짜증나. 영 반대말을 갖다 놓고 leave의 뜻이 두 개래. 하나는 떠나다, 하나는 남다. 문맥을 통해서 얘가 떠나는지 남는지 봐야 되는데 보통 O, OC. 특히 무슨 보어로 잘 나오냐 하면 시작. 형, 용사 보어로 잘 나와.
용사.
ly 안돼로 잘 나와.
안돼.
됐어. 해석은 시작. O가 OC한 채로 채로 떠난 거에 남다야.
버스. 계속. 떠나다.
남다.
남다구나.
됐어? 종이가 찢어진 채로 남아 있었다. 이해돼?
네.
유리잔이 깨진 채로 남아 있었다.
있었다.
됐나요?
네.
은근히 잘 나온다고. Remain O OC 해서 시작. O가 채로 남아 있다.
OC하는 남아있다.
그래서 마지막에 뭐? 정말 5형식의 마지막 끝. 여기까지 잡것. 뭐 말고 사역동사, 지각동사, 잡것. 사역동사, 잡것.
지각동사.
영어로 call keep, find, leave.
Leave.
Call keep, find, leave. 잘 나오는 포인트 다 잡아줬어요. 그러면 깨. 이제 5형식 문제 한 200문제, 300문제 풀 수 있어야 돼요. 됐나요? 숙제 내겠습니다. 숙제 냅니다. 이번에 독해 숙제는 없어요.
아, 네.
자, 숙제 냅니다. 불완전 타동사로 이로써 이제 문장의 형식을 다 마쳤고 다음 시간부터는 관계사 강의로 넘어갈 거예요. 그냥 선생님 중간에 시제 뭐 이런 거 안 해. 중요한 거 먼저 나중에 중간고사 들어가려면 관계사, 분사, 분사 구문을 먼저 가르치고 넘어갈 거예요. 자, 넘어갑니다. 숙제 홍보. 홍보. 여기 홍보 있나요?
네.
자, 홍보 없으면 잠깐 뒤로 넘겨요. 계속 문법 공식 버리지 마. 뒤로 넘겨. 문법 공식 숙제. 나올 만한 거 뭐 제가 해줄 만한 게 있나 잠깐만 볼게요. 어허, 한번 보자. 잠깐만. 더 보고 더 보고. 혹시 풀만한 게 있나 한번 볼게요.
혹시 지난번에 176페이지 뒤돌아봐. 그쪽은 했지요? 176부터 쭉 했지요?
네.
180페이지 포인트 19. 자, 오늘 저의 개념을 가지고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오고 다음 시간에 질문 받을게요.
180 어디까지?
됐나요? 180페이지부터
184까지?
180부터 184페이지까지 풀어옵니다.
4까지?
180에서 184. 자, 마찬가지야. 모르는 단어 찾고 해석 연습하고 그러고도 해석이 너무 안 돼. 그리고 답은 맞았지만 도무지 내가 찍어서 맞은 것 같아. 별. 됐나요?
네.
자, 요거 풀어오고 분석하는 거고요. 다음 SNS. Strategy and skill. 자, 요거는요. 혼공, 혼공, 혼공. 자, 몇 형식? 혼공 몇 형식?
5형식.
5형식. 혼공 3일차. 2단계, 3단계, 4단계. 끝.
1단.
고생하셨습니다. 대신 요번에 독해 숙제는 없습니다. 자, 독해 분석 다 해온 사람 깔끔하게. 걷어도 될까요? 오늘 한번? 아, 걷으면 숙제를 못하나? 숙제 검사 제대로 하고 싶은데 꼼꼼하게 해왔나? 수요일까지 마저 다 마무리 해오세요. 됐습니까?
주장 말하는 거죠?
수요일까지. 왜 두 장이야? 내가 뭐뭐 하라 그랬어?
주장 분석.
아, 주장만 분석 일단.
네, 주장.
주장 총 합쳐서 한 12문제야, 16문제야.
12문제 정도죠.
맞아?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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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32, 12개예요?
네, 네.
예, 그거 분석해 오시면 돼요.
네네네.
오늘 조금 초과해서 많이 했습니다. 왜 5형식은 한번 끝내놔야 마음이 편해서 중간에 끊지 않고 한 큐에 쫙 갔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네.
자, 끝입니다. 선생님이 요거 저장해서 필요하면 녹음을 보내드릴게요. 원하는 사람 손. 오케이, 그럼 그냥 단톡에다가 띄울게요. 저장해서. 바이바이. 고생하셨습니다. 꺼줘. 하나 꺼줘. 안녕. 안녕.